휘성은 어제 오후 6시 30분쯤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
네, 안 되나요 등 2000년대 많은 히트곡을 남긴 가수 휘성이 43살을 일기로 오늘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
휘성은 이번 주 공연도 앞두고 있었는데요. 서영석 기자입니다.
가수 휘성이 숨졌습니다. 향년 43세. 소속사 타조엔터테인먼트는 너무나 가슴 아프고 비통한 소식을 전하게 돼 죄송하다라며 고인이 서울 자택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사망 판정을 받았다라고 전했습니다. 이어 큰 충격, 슬픔에 빠진 유가족을 위해 확인되지 않은 루머와 추측성 보도는 자제해달라며 편안히 쉴 수 있도록 고인의 명복을 빌어달라고 덧붙였습니다. 경찰이 사망 경위를 조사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까지 범죄 혐의점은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집니다. 2002년 안 되나요로 데뷔한